야, 니들 거기 이민 간 거 누구 때문이니? 응? 내가 있어서 간 거 아니니? 그러니 더 세금을 내야 되잖아. 빨리 내잖아. 어, 눌러 빨리 구독. 그, 그 옆에 지금 좋아요, 좋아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, 쏭내관입니다. 오늘의 사진은 여기! 미국의 상징이죠. 백악관, 일명 화이트하우스. 전 세계에서 가장 힘센 사람이 사는 곳. 백악관 하면요, 따라오는 이야기가 있어요. 미국 독립 이야기입니다. 이곳 북미 대륙은요, 옛날부터 인디언이라고 불리는 원주민들이 살았어요. 평화롭게. 그러나 약 사백 년 전 이 평화로웠던 곳에 유럽 애들이 막 들이닥칩니다. 유럽에서 북미를 들어올 때는요, 보통 동부를 통해서 들어옵니다. 그래서 동부를 중심으로 여기는 프랑스 땅, 여기는 영국 땅, 여기는 네덜란드 땅, 이렇게 막 서로 막 땅 따먹기를 하는 거죠. 그런데 당시 영국 여왕님께서 그 미 대륙에 진출한 이 식민지 사람들한테 갑질을 한 거예요. 야, 니들 거기 이민 간 거 누구 때문이니? 응? 내가 있어서 간 거 아니니? 그러니 더 세금을 내야 되잖아. 빨리 내잖아. 이 소식을 들은 식민지 사람들, 아니 말은 말은 말이지, 솔직히 여왕님이 우리한테 뭐 해줬어? 해준 것도 없잖아. 이거 너무 갑질아니야? 이 분쟁은 결국 전쟁으로 퍼져요. 이게 독립전쟁이에요. 이때 대장님 이름이 워싱턴 장군님. 이 독립전쟁에서 이긴 영국 이민자들은 워싱턴 장군님을 중심으로 모입니다. 그리고 새로운 나라를 건국하죠. 여러분, 미국이에요. 당시 열세 곳의 지역 대표들이 워싱턴을 미국의 첫 대통령으로 인정합니다. 수도 역시 장군님의 이름을 딴 워싱턴으로 정하죠. 여러분, 지금 미국의 수도 워싱턴. 그리고 대통령이 살 집도 만들었죠. 당시의 상황은 국기 디자인만 보면 딱 알 수 있어요. 여러분, 영국 식민지 때 보세요. 여러분. 어때요? 영국 국기가 들어있죠. 그런데 독립 후에는 이렇게 열세 개의 별로 바뀌어요. 열세 개 지역의 연합국이 미국이란 뜻이죠. 당시 상황은 또 지폐에도 잘 나옵니다. 미국 달러 일 달러 마럴 누구예요? 워싱턴. 이 달러 토머스 제퍼슨, 십 달러 해밀튼. 모두 다 미국의 독립을 주도했던 인물입니다. 그러나 가만히 있을 영국이 아니죠. 너무 분한 거야. 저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. 그래서 다시 침략을 합니다. 이때 워싱턴에 있는 대통령 집이 불타버려요. 전쟁이 끝나고 수리해야죠. 그때 외벽을 모두 흰색으로 페인트를 칠을 합니다. 그 뒤로 사람들은 이곳을 흰색 집, 화이트하우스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. 아하. 여러분, 독립 당시 미국의 국기 별은 별이 다섯, 아니, 별이 열세 개, 열세 개 주의 연합국 미국이죠. 그러니까 독립 당시의 미국의 영토는 지금 동부의 아주 일부였단 말이에요. 그 뒤로 미국은 프랑스의 나폴레옹과 딜을 해요. 헤이 나폴레옹, 우리가 값을 잘 쳐줄 테니까 너네 그 식민지 있잖아? 우리한테 넘겨. 오케이? 그렇게 미국은 영토를 조금씩 넓혀갑니다. 즉 별의 숫자도 늘려가죠. 그러다가 결정적으로 지금 이 남부와 서부에, 그게 당시에 멕시코 땅이었어요. 그걸 접수해버리네. 텍사스, 캘리포니아 다 멕시코 땅이었어요.
심지어 러시아 땅 저기 알래스카까지 사들입니다. 그것도 아주 헐값에 똥값에. 음, 욕심쟁이. 국기의 별은 점점 늘어가죠. 사십구 개까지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태평양의 작은 섬 하와이까지 낼름 먹죠. 그렇게 오십 개 별이 완성이 되죠. 그 뒤로 미국은 사실상 전 세계 패권을 쥔 최강국으로 성장해요. 나중에 알게 된 거지만 러시아에서 산 알래스카 땅, 멕시코 침략해가지고 먹은 텍사스 땅, 어마어마한 로또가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? 거기에 뭐예요? 석유. 하여간 운도 좋아 미국은. <laughs> 우리는 지금 강대국 미국으로 움직이는 심장에 와 있습니다. 여러분, 이곳은 화이트하우스 백악관. 끝. 어우, 배 아파. 어우.